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한 3일 만에 다시 이제 영상을 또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녹음기입니다. 보안정보통신에서 이번에 새롭게 또 출시하는 녹음기입니다. <clears throat> 녹음기의 조건이 있다면 대개 이제 소비자들이 선택하시는 걸 보면 용도도 있지만 녹음 시간이 얼마 정도 가느냐, 또 음질은 어떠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유장성은 좀 있느냐, 이런 부분을 많이 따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이 장시간 녹음을 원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집에도 장시간 놓고 녹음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사무실이나 혹시 차량용으로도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늦은 시간이라 목이 좀 잠겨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나가는 이제 추세를 보면은 대개 보면 이제 녹음 시간이 한 달 이상 되는 것들을 많이들 원하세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장비도 거의 최대 45일까지 가능합니다. 모델 번호는 BA6800이라는 모델입니다. BA6800이라는 모델인데요. 최장 45일까지 가능하고요. 이 자체의 자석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제 부분에 바로바로 부착이 되는데, 제가 항상 테스트할 때 이 핀셋을 하는데 딱 붙으면 이렇게 붙습니다. 그죠? 단단하게 잘 붙습니다. 그래서 자석 기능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철제 부분에 설치할 때 아주 사용하기 편합니다. 자, 그러면 6800 녹음기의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녹음은 연속 녹음과 이제 소리 음성 감지 녹음이라는 두 가지 종류로 녹음을 하는데요. 연속 녹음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가 나든 안 나든 계속 녹음하는 겁니다. 이 6800 장비는 현재 내장 메모리가 32기가입니다. 클로즈업을 하면요. 32기가가 지금 내장되어 있어요. 32기가. 그런데 <clears throat> 위장 메모리를 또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장 메모리를 여기에 넣을 수 있는데 최대 128기가까지 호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32기가가 내장되어 있고 또한 위장으로 128기가까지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메모리 확장은 아주 가장 우리나라 중에 큽니다. 가장 용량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버튼 자체도 원터치 버튼이기 때문에 참 어려움이 없습니다. 누구라도 기계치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녹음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작동 한번 해볼까요? 자, 상단을 보면 다시 클로즈업 한번 해볼게요. 자, 예, 거꾸로네요. 자, 볼까요? 자, on off, 그죠? 메뉴 버튼 딱 두 개 있습니다. On off 메뉴, 그러니까 전원만 키면 녹음이겠죠. 그리고 끄면 저장이 될 것이고요. 이쪽 하단부를 보면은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5핀이죠. 충전 단자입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연결해서 이렇게 케이블이 박스에 들어 있는데요. 요 케이블을 이용해서 5핀 케이블입니다. 케이블을 이용해서 여기에 꽂아서 연결해서 반대편을 컴퓨터에 꽂으면 PC에서 녹음된 내용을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녹음된 내용을 이제 들어보셨으면 지워야 되겠죠. 삭제도 컴퓨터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꽂아서 PC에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어폰으로도 삭제가 가능하지만 이어폰으로는 하나씩밖에 안 지워지기 때문에 모든 걸 지울 때는 PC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또 하는 방법도 제가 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위에 구멍 동그란 부분은 이어폰 단자입니다. 보세요. 이어폰 꽂는 단자고, 밑에는 충전도 할 때 쓰고, PC에 연결할 때 이 케이블 이용해서 충전도 하고 PC에 연결할 때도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연속 녹음을 이제 설명할 건데요. 자, 연속 녹음 한번 해볼까요? 소리가 나든 안 나든 계속 녹음하는 방법이요. 자, 전원 버튼을 켜기만 하면 됩니다. 전원 켰습니다. 반대편 불빛 한번 볼까요? 자, 적색 램프가 켜졌어요. 예. 지금 연속 녹음입니다. 소리가 나든 안 나든 적색 3번 깜빡이고요. 잠시 후에 파란 램프가 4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현재 연속 녹음입니다. 이렇게 놔두시면 소리가 나든 안 나든 계속해서 녹음이 됩니다. 예. 연속 녹음을 이렇게 하는 거고요. 녹음이 끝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전원 버튼을 끄면 자동으로 저장되겠죠. 자, on으로 됐던 스위치를 off로 하면 적색 램프가 들어 깜빡이 꺼지면서 녹음 내용이 저장됩니다. 너무 쉽습니다. 키고 끄고만 하면 되니까요. 그죠? 그런데 나는 연속 녹음이 아니고 소리 날 때만 녹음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장시간 동안 있으니까 소리 날 때만 녹음을 하겠다, 이런 분들, 이렇게 하고 싶은 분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메뉴 버튼 있죠. M으로 써 있는 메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누르고요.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키면 음성감지 녹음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런데 반대편이 작동 램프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상태를 보여드릴 건데, 자, 그러면 메뉴 버튼을 누른 상태, 자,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키면, 자, 램프 한번 보세요. 적색 램프가 켜졌죠. 네.
적색 램프가 켜지고 잠시 후 파란 램프가 4번 깜빡이고 꺼지면 손을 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부터는 소리 감지로만 녹음합니다. 아까는 전원만 껐다 키면 연속으로 녹음이 됐고, 이번에는 소리 날 때만 녹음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소리 날 때만 녹음하는 선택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메뉴 버튼 있죠. 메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키면 하단에서 적색 램프가 켜지고요. 세 번 깜빡이고 잠시 파란 램프 네 번 깜빡이 꺼지면서 소리 감지 녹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렵지 않아요. 그죠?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불 램프가 꺼지면 손을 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소리 감지 기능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녹음이 끝나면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끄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색 램프가 꺼지면서 녹음이 저장됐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전원만 껐다 키면은 바로 연속 녹음이고, 음성감지 녹음은 소리 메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키면 잠시 후에 적색 램프가 깜빡이고 또 파란 램프가 깜빡이고 꺼지면서 녹음이 되는 겁니다. 소리 감지 녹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리 감지 녹음을 하고 싶으면 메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 키시면 되고요. 끼고 있다가 불 꺼지고 나면 손을 떼시면 돼요. 그리고 끝나고 녹음 저장하시면 되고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녹음이 됐으니까 녹음을 한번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제 동봉된 이런 이어폰이 있습니다. 이어폰 제가 보내드리고요. 이어폰을 먼저 저는 키지 말고요. 이어폰을 먼저 이어폰 단자에 꽂습니다. 하단에 이어폰 단자에 연결하고요. 연결하고 이어폰을 귀에 꽂아야 되겠죠. 전원을 키시면 바로 녹음 내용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전원을 온쪽으로 키면 제가 들어볼게요. 이어폰 꽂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파란 램프죠. 파란 램프가 깜빡이면서, 파란 램프 깜빡이면서 지금 녹음이 이어폰 나오고 있습니다. 쉬워요. 전원 꺼진 상태에서 이어폰 꽂고요. 꽂고 나서 전원 버튼을 키면 녹음기에서 파란 램프가 깜빡이면서 녹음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나오고요. 녹음 내용이 나올 때 여기 보면 이어폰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시정지 버튼이 있어요. 가운데 버튼은 플러스 버튼은 뭐 다음으로 넘기는 역할도 하고요. 파일을 다음 파일로 넘길 때도 플러스 버튼 한번 누르면 다음 파일로 넘어가고, 그 이전 파일은 마이너스 버튼 한번 누르면 그 이전 파일로 넘어가고요. 그렇게 되고, 가운데 버튼은 재생도 되고 일시정지되는 버튼이에요. 녹음 내용이 나올 때 잠시 멈추려면 한번 누르시면 녹음 내용이 일시정지됩니다. 일시정지되고요.
보면 일시정지 상태는 파란불이 정지되어 있죠. 깜빡이지 않죠. 자, 다시 듣고 싶다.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다시 파란 램프가 깜빡이면서 녹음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한번 누르면 가운데 걸 누르면 정지. 이제 일시정지 됐죠. 다시 가운데 걸 누르면 녹음 깜빡이면서 녹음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이 있잖아요. 이 버튼으로 다 하는 거예요. 이어폰 버튼으로. 예. 예. 녹음 재생 중에 일시정지를 해야 돼요. 볼륨을 올리려고 하면 좀 더 올리고 내리려고 하면 가운데 눌러서 일시정지를 하세요. 그럼 파란불이 정지되겠죠. 이 상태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소리를 올리고 내리고를 길게 눌러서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쭉 올라갑니다. 그럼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줄이고 싶으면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소리가 작아지면서 이어폰에 말이 나옵니다. 자기가 원하는 그 볼륨에서 누르고 있다 손을 떼시면 돼요. 예, 그러시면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볼륨 조절하는 방법 말씀드렸죠. 자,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재생되고 있어요. 깜빡이면서 지금 현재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소리를 조정하고 싶다 그러면 가운데 이어폰의 가운데 재생 버튼을 눌러서 일시 정지한 상태에서 소리를 키우고 싶으시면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누르다가 자기가 원하는 볼륨에 손을 떼시면 돼요. 소리를 줄이고 싶다 하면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다가 자기가 원하는 음량에 손을 떼시면 음량 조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소리 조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어폰으로 이제 들어봤으니까 삭제를 해야 되겠죠. 이 장비는 6800은 파일이 굉장히 오랫동안 녹음이 되기 때문에 파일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어폰으로 전체를 다 지울 수는 없어요. 하나씩 하나씩 지워야 됩니다. 예, 그래서 파일을 하나씩 지우는 방법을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어폰을 먼저 꽂고 녹음 파일이 지금 재생 중이에요. 재생을 해볼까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깜빡이면서 현재 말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녹음 파일을 지우는 거예요. 나올 때 다시 일시정지를 합니다. 일시정지, 녹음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가운데 버튼이 뭐라고 그랬죠? 재생도 되고 일시정지도 된다고 그랬죠? 자, 가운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파란불이 딱 멈춰요. 멈춰 있죠? 멈춰 있는 상태에서 여기 위에 메뉴 버튼 있어요. 그죠? 메뉴 버튼 짧게 한번 클릭합니다. 짧게 일시정지 해놓고 짧게 한번 누르면 보세요. 파란불이 굉장히 빠르게 깜빡이죠? 빠르게 깜빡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메뉴 버튼을 자, 깜빡일 때 여기 위에 있는 메뉴 버튼 있죠. 메뉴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색 램프가 빠르게 또 깜빡이면서 꺼지면서 현재 들었던 녹음 파일이 하나가 삭제된 겁니다. 그렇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녹음 파일이 나올 때 자기가 이 파일은 지워야 되겠다 그럴 경우에 나올 때 가운데 버튼 일시정지를 시키고요. 일시정지 해놓고 위에 메뉴 버튼 있죠. 메뉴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요. 그러면 빨간불이 빠르게 깜빡입니다. 깜빡 누르면 이제 파란 램프가 빠르게 깜빡이에요. 파란 램프가. 그 상태에서 다시 메뉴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적색 램프가 빠르게 깜빡이면서 지금 들었던, 금방 듣고 있었던 파일이 삭제가 되는 겁니다. 다른 파일도 계속 그런 식으로 지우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전체 파일을 다 지우고 싶다 이럴 경우는 이제 컴퓨터에 연결해서도 지울 수가 있는데요. 우선 스마트폰으로 연결해서 지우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전원을 끄고요. 전원을 끄고 이어폰을 뺄 겁니다. 자, 이어폰으로 이제 듣고 삭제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제 삭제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돼서 짧게 짧게 할게요. 너무 길으면 안 돼요. 저희가 이 두 가지의 젠더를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 하나는 5핀 C젠더, 두 개를 C젠더하고 두 개를 보내드려요. 자기 스마트폰에 밑에 맞는 부분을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자, 본인 스마트폰이 있죠. 있으면 밑에 충전 단자에 맞는 걸 꽂으세요. 요즘은 C젠더를 많이 쓰죠. 옛날 구형은 5핀 젠더, 그죠? 그 5핀 젠더 작은 거죠. 그죠? C젠더입니다. 자, 저는 이 핸드폰이 C젠더에 맞기 때문에 C젠더를 꽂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녹음기에 동봉에 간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케이블 아시죠? 컴퓨터에도 연결한 케이블 있죠. 요걸 녹음기 한쪽은 녹음기에 연결합니다. 녹음기 하단에 보시면 연결한 5핀 단자 있죠. 여기다가 방향을 잘 맞추고 꽂습니다. 연결했죠. 연결하시고요. 여기 연결했던 스마트폰의 단자에다 이걸 꽂으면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세요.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연결하시면 녹음기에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빨간불 들어와요. 스마트폰을 켜야 되겠죠. 예, 화면을 켜고요. 이제 한번 패턴을 풀고 잠시 기다립니다. 잠시 기다리면 여기 위에 한번 보세요. 자, 여기에 삼지창처럼 생겼어요. 잠깐만요. 좀 때려 볼게요. 당겨볼까요? 예. 자, 그쵸? 여기 요 끝에 삼지창처럼 이렇게 표시가 생겨납니다. 이게 인식이 안 되면 녹음 내용을 들을 수가 없어요. 스마트폰을 꽂았을 때 화면 상단에 요게 생겨나야 됩니다. 삼지창처럼 하는 모양이 생겨났을 때 다시 조금 밀게요. 화면을. 자, 여기 됐죠? 위에서부터, 아니, 잘못됐고요. 잠깐만요. 스마트폰을 인식되면 위에서 밀어내립니다. 쭉 내리면 여기에 인식이 뭐라고 되냐? 여기 보면 액션 USB 드라이브라고 지금 돼 있죠? 화면이 조금 선명하지 않네요.
자, 위에서 긁어 내렸더니 여기 보면 설정이라고 뜨면서 액션 USB 드라이브라고 이 녹음기를 인식을 합니다. 스마트폰이. 여기를 터치합니다. 터치. 위에서 긁어 내려서 설정 액션 터치하면 이렇게 파일들이 뜹니다. 보세요. 이렇게 뜨죠. 네, 뜹니다. 화면이, 스마트폰 화면이 별로 깨끗하지가 않네요. 초점이 안 맞. 자, 쭉 떴어요. 여기에 뭐 레코드라고 떴죠. 레코드. 여기에 녹음 파일이 있는 거예요. 다시 터치에 들어갑니다. 자, 파일이 3개가 있어요. 제가 지금 녹음 3개를 해 놓은 건데 3개가 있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3개 중에 아무거나 플레이 시켜볼게요. 플레이. 아, 재생 프로그램이 안 맞아서 그래요. 이럴 경우는 레코드 길게 눌러서 프로그램 열기 눌러서 밑에 하단에 재생 프로그램이에요. 이걸 재생을 할 프로그램인데 여기 안 맞을 경우 이렇게 꺼집니다. 그럴 경우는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파일 있죠? 길게 누르세요. 누르시고요. 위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 점 3개가 있죠? 클릭합니다. 그래서 열기. 그렇게 하면 하단에 재생할 플레이어가 나와요. 저는 이거 구글 뮤직 플레이, 구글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하면 선택했어요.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자, BA6800, 6800,
녹음 나오죠? 녹음 내용이 나옵니다.
BA6800.
자, 이게 녹음이 스마트폰으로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면 요 파일들을 들어봤다고 삭제하셔야 되겠잖아요. 그럴 경우에 스마트폰으로 하면 편해요. 위에 걸 일단 길게 누릅니다. 그러면 전체가 다 표시돼요. 이렇게요. 동글동글하게 되죠. 여기서 위에 보면 전체라고 됩니다. 전체. 다 지워야 되니까 전체를 딱 누르면 다 선택이 됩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밑에 하단에 삭제라고 있어요. 삭제. 삭제라고 있죠. 삭제를 눌러서 클릭하면 삭제할 거를 물어보죠. 삭제. 그럼 모두 다 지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에 연결해서도 녹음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있고요. 컴퓨터로 연결해서 하는 방법은 설명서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서도 보시면 하실 것 같고요. 6800 오늘 녹음기를 영상을 띄워봤는데요. 나머지 이제 모르는 부분은 제가 설명서에 잘 해서 배송을 할 거고요. 장시간 녹음이 되기 때문에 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녹음기이기도 하고, 또한 자석 기능이 있어서 차량이라든지 어느 철제 부분에 부착해서도 고음질의 녹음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에서 판매하고 있는 BA6800 45일간 되는 녹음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